자, 몇 쪽이었지? 삼십칠 쪽에 삼십구 번하고 사십이 번이었죠? 응? 삼십구 번만 볼게요. 자, 봐봐. 자, 이거는 차분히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여러분, 여기 처리할 때를 잘 봐야 돼. 얘는 마이너스 이의 a제곱에 x의 삼 에이제곱에 y의 a제곱 나누기 사의 x의 b제곱 y의 곱하기 이의 x 다섯 제곱 y제곱이지. 맞죠? 그럼 일단 상수는 상수끼리 계산하는 겁니다. 오케이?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에 얘는 나누기니까 어떻게 되냐? 자, 나누기 사니까 어떻게 돼? 얘는 이의 제곱이지. 빼기 이겠죠? 그 다음에 이니까 더하기 일 된다 이 소리지. 느껴집니까? 그 다음에 x에 삼 에이에 나누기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어? 빼기 b겠지? 지수법칙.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오제곱. 느껴져요? Y의 a에 나누기 y니까 빼기 일에 곱하기 y제곱 플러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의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x의 삼 에이 마이너스 b 더하기 y제곱에 y의 a 더하기 일 제곱이지. 얘가 c의 x제곱에 y 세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럼 이제 지수만 비교하면 되는 거지. 봐봐. 얘는 지금 뭐가 돼야 되냐? 이 돼야 되지. 삼 에이 마이너스 b 더하기 오가 이가 돼야 돼. 그 다음에 a 더하기 일은 뭐가 됩니까? 삼이 된다 이 소리죠. 맞지? 그럼 a는 뭐가 되냐? 이. A는 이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육 마이너스 b 더하기 오가 이죠. 오케이? 마이너스 b 더하기 십일이 이 된다 이 소리지. 마이너스 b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구지. B는 뭐가 돼? 구가 된다 이 소리네. 됐습니까? 그럼 여기 봐봐. A가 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에 이 빼기 일이 c 된다 이 소리냐? 맞지? 마이너스 이에 일 제곱이 c니까 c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된다 이 소리지. 됐어요? A 빼기 B 더하기 c는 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죠? 안녕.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구인데, 어머? 선생님 뭐 잘못했나? A는 이.
C가 C가 이.
C가 잘못됐는데? 어, 선생님 잘못한 게 없는데? 아,
빼는
A 빼기 이죠. 어? 아닌데?
맞는데.
일인데? 맞지?
네.
이게 C고. 잘했는데?
선생님 잘못한 게 없는데?
플러스 C,
아, 미안하다. A가 이니까. 잠깐만.
이 플러스.
여기 A 빼기 일 맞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인데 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라고 쓰였어.
어.
아니요, 저 C가 마이너스 이에서 그래.
C가 마이너스 이요?
응. 근데 플러스,
잠깐만.
플러스인 건가요?
마이너스 일이었어.
근데 내가 A 쪽으로 똑같이 나왔거든요.
어, 그래?
A가 이가 나오고 B가 구 나오지.
네.
맞죠?
네.
C가 마이너스.
저도
C가 마이너스 이의 A제곱에. 맞지? 아, 여기서 무슨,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자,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음, 이게, 이게 잘못됐어요. 뭔 소리냐면, 자, 이건 뭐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건데, 지수의 확장이라는 건데, 선생님 그걸 너무 무시했네. 뭔 소리냐? 네, 봐. 잘 들어. 오, 이거, 이거 중요한 건데. 봐봐. A가 이가 나온 거 확실하지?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풀어야 돼. A에다 이를 여기다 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게 뭐가 돼버려? 이의 제곱인 거지. 맞지? 이해가 안 가? 그치? 이의 제곱이고 이의 제곱에서 사를 나누니까 얘는 일 되고 곱하기 이니까 이 된다 이 소리죠. 그 C는 이야. 이해가?
네.
어? 밑이 음수일 때는 지수법칙이 성립하지 않거든? 성립하지 않을 때가 있어. 이거 고등학교 때 배운 건데 선생님이 one shot one kill로 문제를 풀어서 문제야. 알겠어? 그치? C는 이가 맞아요. 알겠습니까? 오, 선생님 이거 너무 쉽게 봤네. 밑이 음수일 때. 그럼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자. 생각 자체를. 얘 봐봐. 문자에서. 문자는 상관없어. 오케이? 문자에서 A하고 B를 구한 다음에 그거를 여기다 대입해서 숫자는 따로 구하라 이 소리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 갔습니까? One shot one kill로 너무 보려고 하지 말고, 어? 문자는 괜찮아? 숫자는 그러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지? 선생님 이거 어떻게 지금 어느 부분이 중요한지 알겠죠? 에? A는 이하고 B는 구가 맞아. 이거 비교를 하면, 어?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할게. A는 이하고 B는 구야. 근데 A는 이를 여기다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이의 x 세제곱 y의 제곱이지. 에? 얘는 구고 그러면 C의 이건데, 이 C가 의미하는 게 여기 계수들인 거 아니야. 아니? 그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뭐 돼버려? 사 돼버린다고. 플러스 돼버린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은 그대로 그냥 마이너스로 놓고 문제를 풀어버린 거지. C는 뭐가 돼? 플러스 이가 돼. 그래서 A 빼기 B 더하기 C는 이 마이너스 구 더하기 C니까 뭐가 되냐? 마이너스 오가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알겠어요? 어, 그래. 그 다음 몇 번이지? 이백사십이 번이요?
네.
음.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구하시오 그랬어. 그럼 여기도 봐봐. 자, 얘는 지금 어떻게 생각할까? 마이너스 십분의 a 세제곱분의 b에 오에이 b의 제곱 곱하기 네모가 삼 에이 비네. 맞지? 자, 그러면 봐봐. 이렇게 이렇게 좀 얘는 b에 a 제곱이지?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분의 b 곱하기 네모가 지금 삼 에이 비라 이 소리지. 맞냐? 그럼 이 네모를 구할 때 이렇게 생각해. 여기를 이렇게 먼저 곱해줘봐. B 곱하기 네모는 어떻게 돼, 현서? 마이너스 육 a 세제곱 b지? 그 다음 네모를 구하려면 이걸 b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b분의 마이너스 육 에이 세제곱 b니까 이게 주어지면 네모가 마이너스 육 에이 세제곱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갔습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맞지? 다른 문제 질문 있어요?
아니,
없어. 자, 넘어가서. 자, 이백사십오 번 봐볼게. 자, 이백사십오 번의 답은 구 엑스제곱 와이 아홉 제곱. 이백사십육 번의 답은 사 번. 자, 이백사십칠 번의 답은 삼십육 파이에 엑스 네 제곱에 와이 세제곱. 이백사십팔 번의 답은 세 배. 이백사십구 번의 답은 사 번. 이백오십 번의 답은 이백오십 번의 답은 삼십이 에이 네 제곱에 비의 다섯 제곱. 이백오십일 번의 답은 이 번. 이백오십이 번의 답은 팔 비의 네 제곱. 오케이? 팔 비의 네 제곱. 자, 틀린 거!
저 이백오십.
이백오십 번?
네.
또
이백사십팔 번이요.
사십팔 번, 오십 번, 또 없어요? 사십팔, 오십?
네.
사십팔, 오십? 그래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삼 에이 비인 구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육 비고 높이가 a 세제곱 b인 원뿔이 있어. 이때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몇 배냐? 자, 봐봐. 자, 구의 넓이 공식은 뭐지? 넓이 S는 뭐가 되냐? 사 파이 알 제곱이죠. 뭐지? 오케이? 넓이는 구의 부피 공식은 뭐지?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야. 알고 있어? 이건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거지. 어? 그 다음에 원뿔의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지? 뿔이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치? 음. 얘 부피 물어봤잖아. 구의 부피는 어떻게 돼? 삼분의 사 파이에 삼 에이 비의 세제곱이 되잖아. 오케이? 삼분의 사 파이에 이십칠에 a 세제곱 b 세제곱이지? 오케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삼십육 파이에 a 세제곱 b 세제곱 이게 구지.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되냐? 삼분의 일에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a 세제곱 b 이렇게 되면 내 소리지. 네? 그러면 삼분의 파이에 삼십육 비의 제곱에 a 세제곱 b잖아. 맞지? 그러면은 십이 파이에 a 세제곱에 b 세제곱이 내 소리지. 맞죠? 이거 봐봐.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몇 배냐? 이걸 구하라 이 소리지. 이 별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구에서 원뿔을 나눠줘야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구에서 원뿔을 나눠주면 어떻게 돼? 빠빠 안녕 안녕 안녕. 얘는 뭐가 돼? 삼. 얘가? 그래서 몇 배가 돼? 삼 배가 된다 이 소리야. 삼 배. 알겠어요? 이해갑니까? 어, 배시현 이해 갔습니까? 삼 배시현 이해 갔어요?
그 부피, 그 부피가 사분의 삼 파이 r 세제곱인 줄 알고 있었어요.
어. 사분의 삼 파이 r 세제곱인지 알고 있었어요?
네.
엄청난 실수를 하고 한 거예요. 삼분의 삼입니다. 어? 네, 공식을 한번 마탱이 가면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배시현 삼 배시현 이해 갔나요?
네.
그래요. 그 다음 몇 번이었죠?
이백오십이요.
이백오십 번이었나요?
네.
음. 자, 오늘은 되게 여러분 피곤해 보여요. 어? 오늘 학교에서 뭐 일했나요? 학교에서 일 시켰습니까? 어, 여러분 되게 다크서클이 뭐 수환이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죽을 것 같아?
매일 너무 늦게 자.
내일 너무 늦게 잤어?
매일.
매일? 매일 몇 시, 몇 시에 자는데?
두 시.
왜? 공부를 그렇게, 수환이 공부 살살해. 죽어. 윤서도 오늘, 윤서는 괜찮아?
네?
윤서는 괜찮아? 음, 김윤서는 자고 일어났고. 배시현 괜찮아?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수환이가 지금 좀 마탱이 같구나. 네.
안 돼.
아, 아, 문제 다 맞았어요?
문제는 다 맞았어요.
잘했어요. 자, 이백오십 번 봐볼게요. 한 대각선의 길이가 얘인 마름모의 넓이가 얘일 때, 마름모의 또 다른, 자, 그럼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마름모입니다. 마름모의 넓이 공식이 뭘까?
안 되었어요.
여기, 여기지. 마름모의 넓이 공식은 마름모 더럽게 못 그렸네. 이분의 일 곱하기 별 곱하기 네모가 마름모의 넓이입니다. 알겠어? 그럼 여기 봐. 지금 마름모의 넓이는 넓이가 지금 뭐라고 나왔니? 사 에이 제곱 b 세제곱의 세제곱이죠. 그러면은 사의 세제곱에 a의 여섯 제곱에 b의 아홉 제곱이지. 사의 세제곱은 뭐가 됩니까? 육십사죠. a 여섯 제곱 b 아홉 제곱이야. 그럼 다른 대각선의 길이가, 자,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뭐가 되냐? 도와주세요. 사 에이 제곱 b 네 제곱이지. 사 에이 제곱 b 네 제곱에 또 다른 대각선의 길이를 네모라고 놓자. 얘가 육십사 에이 여섯 제곱 b 아홉 제곱하고 똑같아, 그러지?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이 에이 제곱 b 네 제곱 곱하기 네모가 육십사 에이 여섯 제곱 b 아홉 제곱이지. 그럼 네모는 뭐가 되냐? 이에 에이 제곱 b 네 제곱에 육십사에 에이 여섯 제곱 b 아홉 제곱이네, 이 소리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뭐가 돼? b의 다섯 제곱에 a의 네 제곱에 삼십이지? 삼십이 a 네 제곱에 b 다섯 제곱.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갔습니까? 그래요. 자, 삼십팔 쪽까지 봐보았습니다.